아.
어디야?
오케이. 죽임.
봐줄게.
오케이, 치료.
거기 있어. 거기 있어?
왼쪽 조심.
한 명 지나갔거든? 위에? 아, 온다, 온다.
안 와, 안 와, 안 와, 안 와.
안 와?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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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아니, 안 와.
쏴 죽여야 돼. 바닥 쏘고 있어, 바닥 쏘고 있어.
아, 나 총알이 없어. 너 더 못 내려오냐?
갈게, 갈게.
나이스.
바닥 오지게 쏘네, 진짜.
걔 빡세.
오토바이 운전 빡세. 차 불나.
저 앞에 있어, 누구? 아닌가?
와.
안 맞아, 못 맞춰.
저 앞에 있어.
안 맞아, 안 맞아. 아, 존나 아프다.
야, 한 명은 사주 경계를 하면서 가야지.
아!
<laughs> 오, 컨트롤 좋고요.
됐어.
일단 들어왔어. 진입했어.
야, 일단 치료해, 치료해.
준영아, 피 채워.
피 채워야 돼.
피 채워.
야, 언덕 위로 올라가.
아, 여기 안에 들어가게.
아, 존나 웃겨.
2대1대1인가?
그런가 보다. 이거 확실히 우리한테 쏜 거 아니야.
여기 앞에 붙었다.
맞네. 2대1대1이네.
씨발, 치킨이다.
잡아라.
붙자.
있다.
치킨이다, 치킨이다. 아, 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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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. 나이스, 나이스.
형, 대기, 대기. 우리가 유리해요. 무조건 유리해. 대기, 그냥 대기.
가만히만 있으면 된다.
가만히 있으면 이겨.
오케이. 이렇게 뛰어올 수밖에 없잖아.
응.
어, 그렇지.
아와, 말도 안 돼.
아, 형.
졸란다. 보인다, 보인다, 보인다.
나왔어. 이겼어. 이겼어. 어!
아.
가만히 있으라니까. <laughs> 참, 진짜.
이게 아.
근데, 아, 진짜 가만히 있어야 되는데 니네 너무 돌아다녀.
아이, 씨발, 뭔데?
와, 형 진짜 형 아예 어디 있는지 몰랐는데 형은? 보니까?
나? 난 못 봤어. 난 아직 못 봤어.
<laughs> 와, 완전.
아, 난 죽고 나서 걔가 어디 있는지 알았어. 개빡쳐.
와, 진짜 아예 몰랐구나, 형은. 와, 머리 그냥 온몸을 내밀고 있었어, 그냥.
그냥 그 죽은 이겼거니였어.
2배나 3배 필요하신 분 있어요?
4배 하나 남고.
아, 저는 4배 쓰고 있습니다.
그럼 저 하나, 뭐야.
왜?
어, 왜요?
나 뭐야. 얘 봤는데?
나 쐈는데?
지금 제 후라이팬에 쏘셨어요.
아,
<laughs>
응?
왜,
진야, 아까 내가 먹길 잘했다.
그니까 너 안 먹었으면 엉덩이 맞았네.
아니, 아니, 아니. 그쪽 방향 안 쐈어요, 저.
아, 존나 웃기네.
내 에임 너무 좋으신데?
아, 그쪽 방향 안 쐈어요.
<laughs> 아, 이거는 제가 나중에 비디오 판독 한번 해보겠습니다.
아, 아, 진짜요?
예.
어.
지금 4배율 안 줘서 제가 쏘긴 쐈는데, 4배율을 안 줘서.
예, 아. <laughs> 존나 웃기네. 만약에 쏜 거였으면 존나 잘 쏘는 거. 언덕에 능선 때문에 안 보이는데 맞췄어.
4배율을 안 줘서 제가 화나서.
재, 재현이 형,
우리 도코.
저는 애답을 먹고 갑니다.
와우. 아, 까비.
아, 연막 거치는 거 봐. 계열받네 진짜.
형들. 오, 나 저번 판 내가 300딜, 준영이 400딜, 씩씩님 500딜, 만권이 4딜.
오, 오.
<laughs>
4달러.
애따 모졌구요. 예. 애따 모져버렸구요. 예.
아,
아,
일단 참깨가 스쳤다고 봐야지.
<laughs> 스쳤대. 야, 이거는 놀래서 다른 데미지 아니냐 이거는?
4가 뭐지? 어떻게 맞은 거지?
<laughs> 난 모르겠다.
글쎄 뭐,
아,
연막탄을 맞았나?
<laughs> 딱딱해서 피가 달았다?
그럴 수 있지.
주먹으로 한 대 맞아도 4 넘게 나는데.
내가 차에서 내리다가 닫았을 수도 있어.
그러게. <laughs> 무슨 소리 하는 거야, 그게. <laughs> 니 피가 달았다?
어.
와, 존나 신기하다, 근데.
정면에, 정면에. 완전 결집. 아씨,
기절, 기절, 기절.
기절이야?
어.
어, 좋아. 아, SKS가 존나 좋네.
어딨어, 이 새끼. 아, 제발. 아, 나 들켰다, 씨발.
너 쏘는 거 같지 않은?
껴!
야, 씨발! 치킨!
치킨!
<laughs> 어, 이렇게 되는구나.
와! 와, 대박!
와,
와, 이걸 이기네. 와.
와. 그 SKS 그거 기지, 기절이자, 어, 어.
와. 그 기절이 컸다. 와. 와, 애졌습니다, 형님.
아, 수고한다.
와.
야, 나 알지?
예.
나 1kill?
오케이.
한 명은 내가.
형 때문에 이겼다. 이거는 우리 둘이 만들어낸 거다, 이거는. 오케이? <laughs> 오케이, 얼른 갔다 와요, 형.
어, 알았어.
나이스.